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Community Reward 토큰 airdrop 텔봇 방식을 방금 전에 안내해 드렸었는데, 어, 제가 실수로 그 진행해야 되는 임무 중에 작업 중에 하나를 누락했습니다. 누락했는데, 어, 구독자님께서 그 부분을 어, 알려주셔서 어, 다시 음, 설명을 하려고 다시 영상을 어, 찍게 됐습니다. 그, 그 정보를 제공해 주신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자, 다시 한번 어, 이 Community Reward 씨티알, CTR 토큰 airdrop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얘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화이트리스트에 참여를 해야 되는데 그 참여 시에 영 점 영영이오 개의 비엔비가 소모됩니다. 거의 뭐 디앱 방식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이 Community Reward 토큰은 어, 총 airdrop pool이 오십만 개의 토큰이, 토큰이고요. 한 개당 어, 일 비엔비의 가치가 있다고 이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 그, 한 개당 일 비엔비, 정말 일 비엔비의 가치일지는 뭐 두고 봐야 알겠죠. 뭐 이들이 일단 하는 얘기고요. 자, 텔봇 방식입니다. 텔봇 방식이고, 어, 그런데 색깔은, 자, 디앱 방식의 형식을, 그러니까 색깔을 좀 띄고 있습니다. 모든 작업 완료하면 한 개의 CTR 토큰을 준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 모든 작업 완료에는 화이트리스트 참여도 포함되고요. 이 화이트리스트 참여는 영 점 영영이오 개의 비엔비가 소모됩니다. 어, 추천하는 경우 추천당 보너스는 영 점 오 개의 토큰이라고 하고요. 해당 airdrop은 오월 삼십일일 날 종료가 되고, 어, 유월 십일 날 배포를 한다고 합니다. 자, 참여 링크, 어, contract 주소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음, 자, 링크 타고 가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초기 화면은 이렇게 됩니다. 스타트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안내 멘트가 나오고, 어, 여기서부터 임무가 나옵니다. 텔레그램 채널과 텔레그램 그룹에 들어가고 트위터, 어, follow까지 일단 세 개 해주십니다. 뭐 간단한 거니까 여러분 그냥 패스할게요. 그리고 나서 Submit Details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텔레그램 다시 한번 텔레그램 채널과 그룹에 입장하고, 어, 텔레그램 username 제출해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위에서 입장했으니까 여러분, 어, 텔레그램 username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넘어가겠습니다. 잘못 눌러서 다시 한번 반복된 거고요. 자, username 텔레그램 username 제출하고 나면 그 다음은 이제, 어, 트위터 페이지 follow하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추가됐습니다. 임무가. 자, 어, pinned post에 좋아요와 리트윗 어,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프로필 링크를 제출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자, 트위터 페이지 follow는 위에서 했고요. 자, 이제 pinned post 누르셔서 누르셔서 어, 해당 링크 가신 다음에 여기 밑에 이렇게 좋아요와 리트윗 어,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필 링크는 어, 본인의 프로필 링크는 음, 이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트위터 가셔서 자, 본인의 대문, 그러니까 프로필 사진 부분 클릭하시면 이렇게 본인의 대문으로 가고요. 우측 상단에 점점점 눌러서 공유하기 버튼 누르면 본인의 프로필 링크를 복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복사하셔서 프로필 링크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면 자, 지갑 주소 제출하라고 합니다. 지갑 주소 제출해 주시고요. 자, congratulation이 떴습니다. 어, 일단은 텔봇 임무는 다 끝났습니다. 여기서 referral 링크 참조하시고요. 아유, 이게 메뉴가 좀 다 사라져 갖고 잠깐 메뉴 좀 키겠습니다. 메뉴를, 메뉴를 키기 위해서 어, 천상 다시 한번 아, 해야 되는군요. 지금 했던 어, 작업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 다 했고요. 프로필 링크는 그냥 위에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프로필 링크야 어딨니? 자, 지갑 주소도 복사해서 그냥 붙여넣기 할게요. 자, 이러면 이제 <clears throat> 어, 완료가 됐고요. 자, 밑에 그 하단에 이제 메뉴가 뜰 겁니다. 메뉴가 뜨면 자, 여기서 어, 여러분 끝내시면 안 되고 일단은 본인이 필요한 뭐 statistics 한번 눌러 보시고요. 그럼 이제 referral 링크랑 뭐 이렇게 지금 하나의 CTR 밸런스가 생겼다라고 나오고요. 어, 그리고 그 밑에 뭐가 있냐면 자, About Community Reward라고 있습니다. About Community Reward. 자, 얘를 클릭을 한번 해주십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멘트가 나오는데 자, 얘를 해석하면 그렇습니다. 지금 화이트리스트에 참여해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웹사이트로 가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어, 웹사이트 링크가 있죠. 얘를 타고 웹사이트로 이동을 하십니다. 자, 이동을 하시면 자, 이와 같은 화면이 보여지고요. 지금 보면 그 보라색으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 join whitelist라고 써 있잖아요.
보이시나요? 예. 여기 join whitelist 이거를 어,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자, 다음과 같이 뜨고요. 지금 우측 상단에 보면 connect wallet이라고 있을 겁니다. 이 connect wallet을 눌러서 지갑을 연결을 해 주십니다. 저는 지금 사실 지갑이 이미 연결돼 있고요. 조금 이따 이거는 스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갑이 연결이 다 끝나면 밑에 보면 본인의 지갑 주소가 이렇게 생겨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화이트리스트라고 있잖아요. 이 화이트리스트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저는 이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제가 스샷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웹사이트 클릭하시면 자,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에서 이 화면에서 join whitelist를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이 페이지가 나오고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죠. 자, connect wallet을 눌러줍니다. 지금 현재는 보면 여기 비이피 이십 address란에 지금 비어있잖아요. 근데 connect wallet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지갑하고 연결하라고 이렇게 버튼이 나오고요. 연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연결을 완료를 해주시면 자, 이렇게 주소가 이제 표시가 되고요. 지금 이제 주소 입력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주소가 표시가 되고 이때 밑에 있는 화이트 버, 화이트리스트라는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얘가 다시 어, 지갑하고 그러니까 smart contract 호출을 하거든요. 이때 영 점 영영이오 개의 비엔비가 소모되고 승인을 눌러주시면 화이트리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해야 여러분 어, 이 airdrop 참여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영 점 영영이오 개 비엔비 소모하고 한 개의 CTR 토큰을 받는 거랑 뭐 매번 뭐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신 뭐 이제 이거 홍보해서 추천인 어, 활동하면 추천인 한 명당 영 점 오 개씩 추가로 더 받는다라는 뭐 그런 차이만 있는 것 같고 거의 그냥 디앱 방식인 것 같습니다. 디앱 방식보다 오히려 좀 더 까탈스럽죠. 자, 이 화이트리스트 부분을 앞에 영상에서 제가 어 이걸 못 보고 그 넘어가서 이 부분을 어, 알려주신 구독자분께서 있으셨습니다. 그분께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자, 해당 영상은 어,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